자, 여기는 홍로 과원입니다. 우리가 뭐 수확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 할 일이 없죠. 그런데 특히 이제 이 홍로 과원 같은 경우는 지금 수세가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세가 강하고, 그리고 이렇게 나무를 보시면 측지가 제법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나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정은 크게 겨울 전정, 여름 전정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세가 강하고 그리고 측지가 좀 많아서 수관 내부가 복잡한 이런 경우에는 한 번 더 전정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을 전정이라고 부르죠. 즉 수확 후 전정. 그런데 이 수확 후 전정은 수세를 안정시키는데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좋은 효과를 가지는 그런 전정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수확이 마무리가 되면 이 수확 후 전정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홍로를 비롯한 이런 중생종은 너무 일찍 전정을 하게 되면 2차 생장 또는 가을꽃이 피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로 품종 같은 경우는 만약에 가을 전정, 즉 솎음전정을 하게 된다면은 아마 10월 중순 이때쯤 해 주시는 것이 나무에도 크게 무리가 없이 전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을 수확 후 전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측지만 솎음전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측지 솎음전정은 1년에 보통 동계전정할 때 많이들 하실 겁니다. 그런데 동계전정 할 때 이 솎음전정을 하게 되면 제거해야 될 가지를 제거를 못하는 경우가 많죠. 즉 제거를 해야 되는데도 꽃눈 상태가 좋아 보이면 제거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수관 내부가 복잡해지는 이런 악순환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잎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솎음전정을 하게 되면 꽃눈은 거의 쳐다보지 않고 주로 나무가 얼마나 복잡한가, 또 얼마나 세력이 강한가, 이것만 보고 이 솎음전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솎음전정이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솎음전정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수세가 약한 나무는 절대 솎음전정을 가을에 하지 마세요. 수세가 약한 나무는 낙엽이 다 진 후에, 즉 겨울전정 할 때 솎음전정을 해 주시고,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수세가 강한 경우, 이런 경우에만 솎음전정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이 나무를 보면은 지금 측지수가 한 30개 정도 됩니다. 지금 여기가 한 6년차, 7년차 이 정도 되는 그런 과원인데요. 사실 6, 7년 차에 지금 측지수 30개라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솎음전정 하실 때는 이렇게 이 부분 보시는 것처럼 너무 가깝죠. 너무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너무 늘어져서 세력이 떨어진 측지, 또 상단부의 굵은 측지 이런 거, 또 여기 보시면은 측지 굵기는 상당히 좋지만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결과지들이 그렇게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측지하고 너무 가깝고, 그래서 이렇게 생산성이 떨어지는 측지, 너무 세력이 강한 측지, 너무 인접해 있는 측지, 이런 거 중심으로 한 나무에서 많게는 5개까지 솎아줘도 큰 반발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몇 년간 지속적으로 이 솎음전정을 수확 후에 해보면 심한 경우에는 1년에 7, 8개까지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겨울에 동계전정 할 때 이렇게 7, 8개를 빼게 되면 반발이 굉장히 세게 오죠. 그런데 이 잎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솎음전정을 조금 강하게 해도 그렇게 반발이 세게 나오지 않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지를 아끼지 마시고 수관 내부까지 햇빛이 좀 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나무 상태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나무는 한 4개 정도 솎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측지가 지금 제일 눈에 거슬리죠. 그래서 이 측지가 양쪽에 있는 이 측지에 지금 햇빛을 상당히 많이 가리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측지를 하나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제거하고 나니까 공간이 많이 형성이 되죠. 그러면은, 그리고 지금 여기 상태를, 꽃눈 상태를 보면 꽃눈들이 지금 굉장히 약합니다. 아마 거의 햇빛을 제대로 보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금년에 생육을 했기 때문에 꽃눈 상태가 지금 굉장히 약한 그런 상태거든요. 특히 이런 경우일수록 솎음전정을 조금 적극적으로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도 생산성이 떨어지는 측지, 굵기는 상당히 좋지만 결과지가 아주 적고 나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여기도 지금 복잡하죠. 그래서 이걸 솎을 수도 있고 이걸 솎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거 한번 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단부에 지금 직립되어 있는, 물론 결과지는 잘 형성이, 뭐 세 가지다 보니까는 결과지는 잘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직립되어 있고 이 아래쪽에 있는 측지들보다 굵기가 좀 강하죠. 그래서 이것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뭐 이 나무에서 이 측지에 붙어 있는 꽃들이 가장 좋은 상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거 하나 솎음으로 인해서 저 위쪽이 햇빛이 잘 들어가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도 좀 복잡하기는 합니다. 여기도 복잡하기는 한데, 자, 그 대신 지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정면으로 나와 있는 측지거든요. 그래서 이 측지하고 이 측지하고 이런 형태로 유인을 해주면 아마 이쪽에도 햇빛이 잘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열간 정면으로 나온 측지 이거 하나 더 솎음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 나무는 뭐 거의 솎음전정 한 90%는 마무리 되지 않았나. 물론 지금 솎음전정 한다고 해서 겨울 전정 할 때 솎음전정이 안 하는 것은 아니죠. 뭐 여기에서 조금 더 솎음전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정도 솎음전정을 해 주시는 것이 좋은 상태가 아닌가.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측지하고 이 측지하고 이렇게 당겨서 유인을 해주면, 이렇게 하면 아까 이게 원 상태에 있을 때보다 이쪽에 햇빛이 조금 더 잘 들어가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면은 뭐 내년 농사 짓는데 햇볕은 금년보다는 훨씬 잘 들어가는 상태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 나무는 지금 세력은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습니다. 세력은 안정이 돼 있는데 지금 측지가 특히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상당히 복잡하죠. 그래서 또 이 부분도 좀 복잡하고요. 그래서 조금 한번 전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두 개의 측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측지는 이 측지보다는 한 1년 정도 늦게 형성된 측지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결과지가, 이 측지는 결과지가 없습니다. 이쪽에 완전히 나지가 된 상태거든요. 또 여기 이 측지는 뭐 나이는 한 살 더 먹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그래도 결과지가 어느 정도 잘 형성이 돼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측지가 조금 젊지만 결과지의 그 빈 부분이 많기 때문에 또 이 아래쪽에 있는 최하단 측지에 조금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측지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좀 복잡하죠. 측지 세 개가 뭐 방향은 다르지만 공간이 너무 좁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하나 정도 지금 솎음전정을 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솎음전정을 할 솎아낼 가지를 선택하실 때에는 뭐 그냥 지금 상태로만 보면은 이 측지를 솎아내는 게 제일 무난하겠죠. 그런데 이 측지는 옆에 있는 나무하고 겹쳐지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인근 나무하고 겹쳐지는 쪽, 이쪽을 제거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측지는 살짝만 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위에 있는 측지하고 공간이 조금 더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만 벌려 주시면, 자, 이러면은 이쪽에 공간이 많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뭐 측지 굵기로 보면 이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지금 아까 이쪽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결과지가 조금 약하죠. 근데 지금 이 측지를 제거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 뭐 공간이나 이런 걸 보면 이 측지를 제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은, 지금 생산성으로 본다면은 이 측지가 지금 생산성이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측지를 일단 하나 제거를 하고요. 자, 그 대신 자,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지금 같은 방향으로 겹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측지를 하나 자, 이러면 환해지죠. 자, 이 부분도 지금 복잡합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지금 복잡하죠. 그래서 이 측지는 지금 위치나 가지 굵기 이런 건 상당히 좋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과일 무게에서 지금 많이 하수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조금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서 조금 세력이 이 주변에 있는 측지보다 세력이 좀 강한 이 측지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공간이 형성이 되고 여기 햇빛이 잘 들어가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이 나무는 아마 이 정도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목기에 측지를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고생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유목기에는 측지를 많이 만드는 게 좋죠. 그래서 성목이 됐을 때 내가 정말로 필요한 측지를 골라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목기에는 측지를 좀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성목이 되면 너무 많은 측지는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또 병해충 피해, 또 과일 품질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주기 때문에 성목이 되면 좀 적극적인 그런 측지 솎음전정을 해서 수관 전체에 햇빛이 잘 들어가고 또 우리가 방제했을 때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나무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이 사과 재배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목의 일정 부분에 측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경우라면 너무 측지를 아끼지 말고 좀 적극적으로 측지를 솎음전정해서 고품질 과일이 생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